힘찬 기상과 절제된 아름다움, 거문고만의 특별한 능력, 검은 학을 춤추게 하다. 이 악기의 이름은 거문고입니다. 이 악기에는 악기의 유래와 관련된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고구려의 재상 왕산악이 악기를 만들어 연주하였더니 검은 학이 날아와 춤을 추었다 하여 거물 현자에 새의 이름 학을 붙여 현학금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다가 이를 줄여 현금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는 이 악기의 이름은 거문고입니다. 그 소리에서부터 힘찬 기상과 절제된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거문고. 거문고의 현은 돌개에 묶은 후 좌단의 구멍으로 올리고 현침 위에 걸어 대모와 괘 그리고 안족을 지나 학슬과 부들에 연결하여 봉미 아랫부분에 있는 구멍에 고정하며 부들을 멋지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거문고에는 여러 동물을 상징하는 명칭들이 있습니다. 용의 머리와 입, 거북이의 등가죽, 기러기의 발, 그리고 학의 무릎과 봉황의 꼬리를 뜻하는 한자로 이루어져 있어 거문고만의 신비롭고 고귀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거문고의 구조 중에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울림통 위에 키높이 순서대로 차례로 고정된 16개의 줄기둥입니다. 얇은 네모 모양의 줄기둥은 괘라고 하며 연주자는 괘를 짚어 음정을 냅니다. 학문과 무예를 고루 겸비하다. 거문고의 6줄은 각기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문을 상징하는 문현과 무예를 상징하는 무현. 거문고의 연주를 통해 문무의 조화로움을 추구했다는 점이 거문고의 멋을 더해주는 듯합니다. 다음은 선율을 주로 담당하는 유현과 대현, 그리고 괘 위에 거는 괘상청과 괘 아래에 있어 안조기에 거는 괘하청이 있습니다. 이러한 거문고로 낼 수 있는 음역은 무려 3옥타브나 되어 국악기 중 가장 넓은 음역을 자랑합니다.
멋진 연주를 위해서는 우선 바른 자세가 필요합니다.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 11시 방향으로 몸을 왼쪽으로 돌아앉은 후 오른쪽 무릎에는 좌단을, 왼쪽 무릎으로는 거문고의 뒷면을 비스듬히 받쳐줍니다. 이때 연주하는 악곡이 정악인지 혹은 산조인지에 따라 자세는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술대를 사용하여 소리를 내고 왼손은 괘를 짚어 음정을 내거나 음을 꾸며줍니다. 왼손의 약손가락에는 가죽으로 된 골무를 껴서 손가락의 힘을 보강하고 아픈 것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강함과 부드러움의 조화로 아름다움을 표현하다. 때론 힘차게, 때론 부드럽게 술대로 줄을 쳐서 소리를 내는 거문고 연주. 여기에 다양한 주법과 시김새가 더해지면 더 멋스러운 연주가 펼쳐집니다. 주법과 시김새에 따른 변화를 민요 아리랑 연주로 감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민요 아리랑을 아무 시김새 없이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떠는 기법인 농현을 넣어 연주해 보겠습니다. 술대로 대점을 치며 연주하는 아리랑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거문고의 여러 줄을 연달아 울려 소리내는 특징적인 주법을 더하면 더욱 멋스럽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들어보신 여러 가지 연주법이 활용된 아리랑 연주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오른손의 술대로 줄을 쳐서 만들어낸 음을 왼손으로 다양하게 빚어낸 거문고의 다채로운 변화가 거문고 연주를 더욱 멋스럽게 만들어준답니다.